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풍수라는 것은 양택과 음택을 말합니다. 양택이라는 것은 산 사람이 사는 집, 음택은 죽은 사람이 사는 집을 말하는 거예요. 이 집을 말하는데 곧 이것이 집터라는 거죠. 그죠? 자, 이것을 우리 풍수라고 해요. 세상 어디에나 이 풍수에서 말하는 명당이라는 곳이 있고 또 흉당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명당이나 흉당은 양택에도 있고 음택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와 같은 이런 명당과 흉당이 이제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이 이 산이 허리가 끊겨서 도로가 만들어졌고 또 굴이 뚫혀서 터널이 만들어졌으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자리라도 기회 흐름이 이제는 원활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옛날 같은 그런 기회 흐름이 없기 때문에 다 맥이 끊겨 있어서 이제는 이런 명당과 흉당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이제 외부가 아닌 실내로 옮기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풍수 인테리어라는 학문이에요. 자, 이 풍수 인테리어에서 이 명당을 대변하는 곳, 그곳을 우리는 혈처라고 해요. 여러분의 집에서는 어디에서나 다 이 혈처가 있어요. 이 혈처는 뭐를 말하냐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기회순환이 가장 원활하고 기회순환이 가장 좋은 곳, 가장 깨끗한 기, 가장 맑은 기운이 머무는 그 장소를 우리는 혈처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 혈처를 잘 살릴 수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은 명당인 집이 되는 거고, 이 혈처를 잘 살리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집은 흉당인 그런 집이 되는 거예요. 자, 명당인 집에서 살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잘 되겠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또 흉당에서 살면 모든 일이 다 어렵고 힘들게 되겠죠. 흉당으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잘 되는 사람은 자기의 집, 이 혈처를 명당인 곳으로 만들거나 또 이 혈처를 잘 보존하는 사람이고요. 흉당에 사는 사람, 안 되는 사람들은 이 혈처를 흉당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느냐 이렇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풍수 인테리어예요. 자, 그러면 혈처를 어떻게 찾느냐? 우리 풍수는 두 가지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장풍득수, 또 배산임수, 이 두 가지가 우리 풍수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자, 장풍득수라는 거는 바람을, 이거는 막을 장이에요. 막다라는 의미예요. 막다, 보듬어주다 이런 의미예요. 바람을 막고 물을 얻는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우리가 풍수를 보면 항상 이런 주산이 있고 또 앞산이 있고 주와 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운데 물이 흐르고 여기가 명당인 터다, 이렇게 다 나타내요. 전 세계 어느 도시에 가도 무조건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번영하는 도시는 항상 이러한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서울도 한강이 있고 큰 산이 있죠. 앞산, 뭐 북악산 뭐 이렇게 있죠. 그죠? 대구도 마찬가지예요. 팔공산 있고 앞산 있고 또 강이 흐르고, 부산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어느 도시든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곳에서만 누가 살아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 명당이 이게 장풍득수가 된다라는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이 산으로 인해 가지고 바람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찬바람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 또 이 물로부터 뭐를 얻는다? 편안함을 얻는다. 시각적인 만족, 안정을 얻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풍득수는 다른 말로 뭐냐면 편안함과 포근함, 안락함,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득수라는 거는 뭘 말하냐면 시각적인 만족, 시각적인 만족을 말하는 거예요. 자, 물을 보면 일단 편안하죠. 그죠? 그래서 물그림 집에 걸어 놓으면 부자 된다 이런 말도 하잖아. 그죠? 자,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집에서 이런 곳을 말하는 자리 어디 있나요? 안방이에요. 또 배산임수, 배산임수는 등에 산이 있고 또 앞에 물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등 뜨시고 배부르다 이런 뜻이에요. 자, 편안함과 만족함이에요. 이것도 둘 다 똑같이. 그러니까 안방을 어떻게 배치하느냐, 안방의 기의 흐름을 어떻게 좋게 만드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의 삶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기는 순환한다. 이 기가 좋은 기가 되도록 만드느냐 나쁜 기가 되도록 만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집에 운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집에 늘 머무는 사람들이 좋은 기운을 계속 몸으로 체득하게 되고 익히게 되고 몸에 세게 되면은 좋아지겠죠. 그런데 나쁜 기운을 계속 몸에 익히게 되면 그 사람은 나빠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우리 몸의 병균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이 드는 것도 나쁜 걸 계속 내 몸에 받아들이니까 나빠지는 거고 병이 드는 거고, 또 건강한 사람들은 좋은 기운을 계속 맡으니까 건강해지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삶도 기의 순환인데 곧 기의 순환은 뭐와 똑같냐면 물의 순환과 비슷해요. 기라는 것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또 기의 순환은 항상 좌에서 우로, 우리 보통 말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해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요. 그래서 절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구석을 피하는 거예요. 구석을 피한다. 왜? 구석에 가면 부딪히니까 기가 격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석을 피해서 뭔가를 둬야 되는 거예요. 기는 왜 우리가 물이 흐르다가 물이 이렇게 흘러나가다가 돌이 있으면 이 자리는 굉장히 격렬하죠. 물살이, 그죠? 그렇듯이 기가 격렬해지면 그거를 맞는 사람은 항상 거칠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의 순환을 가장 좋은 자리, 그 자리에 여러분이 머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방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네, 바로 침대예요. 침대. 이 침대를 어디에? 기회순환이 가장 좋은 장소에 두어야 된다. 기회순환이 가장 좋은 장소는 어디냐? 자, 안방이 있습니다. 침대를 여러분들 이렇게 못 놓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문 있고 이렇게 붙여 두신 분들, 여기 침대 이래가지고 머리 여기 두고 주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구석이잖아요. 구석은 무조건 피하는 거예요. 구석은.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부자들은 어디에 놓냐? 침대가 이렇게 가운데 있어요. 혹 이렇게 놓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 창문이 여기서부터 이만큼 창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창문은 떨어져서 있는 게 좋으니까요. 이렇게 있기 어렵다 그러면, 그래서 어느 집에 보니까 가벽을 설치해 갖고 놓기도 두시기도 했더라면, 그렇게 놓기 어렵다면 침대를 이렇게 놓되 이 사이에 공간을 꼭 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공간이 없이 바짝 붙여가지고 만약에 침대를 둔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쪽에서 주무시는 분은 항상 나쁜 기를 얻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 사람은 하는 일마다 다 안 되겠죠. 만약 이 사람이 집안의 주장이나 가장이라면, 돈 벌어오는 사람이라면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내 기운이 나쁘니까. 내가 기운이 나쁘다라는 건 곧 허하다는 뜻이에요. 허하니까 어디 가서도 성공할 수가 없겠죠. 그죠? 좋은 기운을 맞도록 해도 될까 말까 한 세상인데 나쁜 기운을 맞게 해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 놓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항상 침대를 이렇게 놓고 여기에는 일정한 조금의 공간을 두세요. 아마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여기 청소하기도 편하실 거예요. 만약에 붙여놓으면 청소하기도 어려워가지고 이쪽은 청소를 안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먼지 이 사람이 다 마십니다. 건강적으로도 안 좋게 되겠지만 기회 흐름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아요. 기회 흐름은 항상 어디를 피해야 된다? 창가를 피해야 된다. 왜? 창가에 첫 들어오는 이 기운은 가장 강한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장 강한 기운을 우선 피해야 되고, 두 번째로 피해야 되는 게 이런 구석을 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전같이 침대머리를 북쪽에 두면 안 된다느니 서쪽으로 두면 안 된다느니, 이거는 과거에 이 밖에 외풍이 정말 세던 시절에 정말 머리에 뇌졸중 오고 이러니까 중풍 오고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는 그런 의미였지만 요즘 외풍 있는 집 거의 없죠. 그러니까 침대를 놓으실 때 절대 이렇게 붙여두지 말라는 겁니다. 일정 부분 이렇게 띄워두시고 또 창가에, 이 창가에다가 머리를 두는 일 없도록 하시라는 거예요. 왜? 창가로는 창문을 안 열면 관계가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열잖아. 그죠? 이 창가에 들어오는 이 기운이 가장 첫 기운이에요. 이 첫이라는 자체가 기가 가장 세고 가장 격렬해요. 우리 왜 첫 연상, 이미지, 첫인상 가장 기억이 오래 남잖아. 그죠? 이렇듯이 이 자리를 피하라 이런 말이고요. 다음으로 구석진 자리를 피하라 이런 뜻이에요. 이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여러분의 집에 혈처, 안방, 혈처는 곧 보편적으로 안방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의 기운에 따라 약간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안방에서 또 안방, 이 안방에서 가장 중요한 침대, 이 침대를 놓는 자리가 여러분의 집에서는 혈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꼭 제가 알려드린 요 두 가지 방법대로 꼭 지키셔서 놓으시라는 거죠. 물론 머리맡에 뭔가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요것만 꼭 지키시고요. 이것만 지키시면 여러분들 가정 전부 좋은 기운을 다 얻으셔가지고 멋진 행복한 그런 가정 되실 겁니다. 오늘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